그 상태로서 고혈압 상태를 유지를 하고 안 움직이니까, 운동을 안 하니까 특별한 어떤 개선이 안 돼.
근데 대표님은 저희 프로그램을 하시기 전에 벌써 몇 달 전부터 제가 이제 자연요법을 몇 가지 이렇게 안내해 드렸고 또 하다 말다 그랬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 예, 예, 사실은, 예.
네, 하다 말다 그러셨고 이번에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단식을 한 20일 하셨어요.
예, 예.
20일 지나고 난 뒤에 지금 그때하고 지금하고 좀 어떻게 다른 마지막으로 소감을 좀 이렇게 총정리를 한번 하신다면 어떻게 말씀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
예. 제가 그 원장님으로부터 조금 시도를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말씀은 한 3년 전부터 제가 들었을 겁니다. 그죠?
예, 예.
그리고 또 효소라든가 뭐 커피 관장 또 뭐 다른 또 차가버섯 이걸 몇 차례 걸쳐 가지고 그냥 주셨는데 좀 하다가 말다가 또 하다가 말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또 원위치 되고 이제 이번에는 제가 사실은 제 나름대로 큰 위기의식을 사실은 느꼈습니다.
예.
뭐 회사에 큰 문제도 있었고 또 이제 나이도 이제 환갑줄인데 더 이상 이렇게 좀 어둠 같은 어떤 그런 공간, 그런 틀 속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될 것 같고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마침 이제 원장님께서 이제 단식을 주선하셨고, 원장님께서 사실은 몇 달 전에도 그냥 우리 부부를 혼자서 오기가 뭐 적적하면 우리 부부를 일 안 하고 쉴 때 뭐 둘 다 여기 좀 쉬다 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내키지 않아서 안 들었는데 이번에도 사실은 이런 걸 이제 단식을 하게 된 어떤 그런 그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에 단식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걸 과연 맨 처음에는 해낼까?
예, 걱정 많이 하셨죠.
예, 단식원에 들어와서 해도 힘들 건데 주변인들이 막 일상생활을 하는 곳에서 섞여가지고 단식을 해낼까?
예, 예.
저도 이제 나름대로 제가 그 자신이 없었어, 사실은.
예.
없었는데 사흘이 가고 그 다음에 일주일이 가고 10일이 가고 그 와중에도 사실은 몇 번 이제 뭐 음식에 대한 어떤 욕구라든가 이런 게 생겼는데 한 게 아까워 가지고 꼭 20일은 채워야 되겠구나. 욕심이 생겼습니다. 이제 20일 채우고 나니까 이제 홀가분하고 지금 이제 정신이 많이 맑아진 것 같아요.
네.
맨 처음에는 그 흙이 진 어떤 그런 생각, 그 다음에 뭐 조금 정리가 안 된 생각, 그런 생각들이 막 헝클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정리가 된 것 같고 좀 단순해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단식을 끝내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조금 영양식을 하고 또 사회생활 하면은 오히려 이제 그것이 조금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정상적인 생활로 맞물려 돌아가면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.
네, 저도 대표님이 처음에 막 망설이시고 할 때에 제가 조금 이제 몇 가지 같은 지역에 살다 보니까 이제 이대로 가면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는데 더 가서는 안 되겠다 싶기도 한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대표님하고 그렇게 뭐 너무 가깝게 지낸 것도 아니고 좀 안타깝기만 했는데, 그래도 이제 마지막으로 결단을 한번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감사하고, 중간에 진짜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가 막 이렇게 멍하다 할까요?
네.
그런 표현을 많이 하셨는데, 실제로 그 알코올성 치매.
음.
네, 네.
<laughs>
그게 맞습니다.
아, 술을 되게 많이 드셨어요?
예. 지금 생각하면. 네네. 잠이
네.
어, 잠이 안 오니까.
안 오니까. 수면제를 먹어도 잠이 안 오고, 술을 먹으면 잠이 와요.
어,
그러니까 수면제하고 술하고 같이 먹었죠. 그래가지고, 예.
제가 막 그 폭식했던 거랑 같은 증상이에요.
예, 예.
왜냐면 막 배달 음식 같은 게 조미료가 많은데 그게 뭐 막 중국 음식 먹으면 졸리듯이 그러니까 저는 그 탄수화물 막 조미료 그런 거 식곤증을 불면증 이겨내는 데 썼어요.
그걸로 위안을 삼았으니까. 예.
그거라도 먹으면 막 배는 터질 것 같고 막 조미료 기운이 확 올라 MSG 기운이 확 올라오면서 겨우 잠이 드는 거예요.
예. 네.
그래서 겨우 그러고 그 다음 날은 정말 띵띵 부어가지고 몸 막
네, 네.
예.
일어나고 그 생활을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살이 3년 동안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쪘었거든요.
네.
예.
제가 한 2년을 술하고 수면제하고 섞어서 살았습니다.
예. 아,
그러니까 제가 이제 너무 <laughs>
결이 같아. <laughs>
예.
그렇게,
이쪽은 술, 저는 폭식.
예.
예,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모양만 다를 뿐이지, 모양, 예, 예, 똑같은 거예요.
예, 예, 결이 같아, 진짜.
예.
실제 이제 요래 가면 어떻게 되느냐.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알코올성 치매가 심해지면 나중에 이제 뭐 복구 불능이거든.
음. 어, 알코올 중독 걸리는 거 아니에요, 그러고?
복구 불가능합니다. 그렇죠.
응.
알코올 중독은 이미
예,
아, 어떡해.
됐고, 예, 됐고, 이제 우리 집사람이
예, 예.
응.
이제 저를 진단했어요.
사모님도 되게 걱정하셨겠네. 응.
당신은 알코올성 치매다. 왜?
어,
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한 얘기를 오후에 기억을 못하니까 집사람이 저를 진단했어요.
아, 그 정도셨구나. 어, 어.
당신은 알코올성 치매라고.
예. 저도 이제 얼핏 이제 그 이야기를 아내분으로부터 좀 듣고, 여기서 좀 더 밀려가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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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큰일 나실 뻔했네, 진짜.
네.
갈 자리가 이렇게 없어 보였어요. 저도 이제 좀 정말 아까 나이가 뭐 80, 90대인 것도 아니고 이제 환갑 지냈는데 앞으로 남은 20, 30년을 건강하게 사실 수도 있는데 그 마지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안타깝게 되신 분들 많이 봤거든요.
어, 음.
그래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했는데 그나마 이렇게 예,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
잘 열심히 해주셔서 다행이네요. 예, 예, 대단하시다.
저도 이걸 이 단식원에 들어와서 했다면 또 모르겠는데 사회생활 하면서 제가 집에서 이걸 20일 동안 제가
예,
예.
진짜 밥 한 숟가락 안 먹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합니다. 제 자신이.
그 사람이 그렇더라고요. 저도 이제 그 공황장애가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자살을 그 하기 위해서 이제 나무도 봐놓고 나일론줄도 준비하고 이제 밤에 예.
저 역시 그랬습니다. 우리 농장에 느티나무에 밧줄 만들어 놓고 막 그랬어요.
음. 저는 샤워기에다 어떻게 해볼까?
예. <laughs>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것은 정말 작게 들으십시오.
심지어는
이걸 크게 들으시고 예, 걸러서 들으십시오.
예, 이런 말을 걸르세요.
정말 사실적인 이야기지만 정말 걸러서 정말 들으시면 좋겠습니다.
제 같은 경우에는
정말 제가
지금이야 웃으면서
예,
부탁드립니다.
얘기하지만 정말 참.
병원에 입원해가 있으면서도 병원 화장실에 커튼 걸이 거기다가 제 핵대가 맞느냐 안 맞느냐 그것도 잘 다 했어요.
저도 그래서 집에 있는 줄이 이게 짱짱한지까지 이렇게 <laughs> 테스트를 해봤어요.
예. 예.
네, 미친 거죠.
지금 생각하면 진짜 부끄럽습니다.
미친 거죠.
예.
저도 이제 그때 산에서 새벽 3시쯤 됐는데 산에 올라가서 저수지 위에 나무가 있고 이제 그 남의 업을 내려다 보는데 새벽 3시쯤에 동네가 조용한 겁니다. 조용한데 불빛만 드문드문 있는데 다들 깊은 잠에 빠졌는데 내 혼자 이제 그 어떤 인생을 마감을 해야 된다는 것이 너무 슬프고 눈물이 그렇게 많이 나더라고요. 그 혼자서 이렇게 저수지 뚝에 앉아서 우는데 눈물이 많이 나는데 근데 그 선뜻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한 일주일만 내가 그 미뤄보면 어떻게 될까? 일주일만 내가 삶을 좀 연장해보면 어떻게 될까? 혹시나 이제까지 방법이 없었는데 일주일 후에는 어떤 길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살짝 지나갔어요. 그러면서 내가 이제 줄을 당겨 챙겨 내려왔는데 한 3, 4일 있다가 난 공황장애를 그때 1년 후에 알게 됐어요.
음,
그러면 약을 먹으니까 씻은 듯이 없어지는 거예요. 좀 세게 줬어요.
음,
그래서 씻은 듯이 없어지면서 그것이 결국은 10년 후에 내가 공황장애 완치로 가는 어떤 첫걸음이 됐거든요. 그 대표님도 정말 여기서 더 간다면 갈 데가 없는데 정말 여기 오시지도 않고 집에서 하시면서 정말 해냈다는 건 정말 이렇게 그 살 수 있는 어떤 발걸음이, 첫걸음이 떼졌다.
그러니까.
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,
네. 오히려 제가 고맙죠.
음.
예, 예, 너무
<laughs>
네, 저는, 예, 저도 이제, 저는 일단은 여기를 오게 된 거가 뭐 우울증 폭식 때문에 살이 너무 찐 거 살도 살이지만 사실 가장 뭐 단식원이야 많잖아요.
감사합니다. 좀, 어,
근데 가장 결정적으로 선택한 거는 <laughs> 원장님께서 우울증 공황 그거를 유튜브에 막 올리신 거 보고 아, 이분께 가면 내가 이해와 공감을 받겠구나.
음,
그거에 제일 많이 굶주려 있었거든요. 주위의 이해와 공감. 그러니까 막 뭐 사실 막 뭐가 제가 뭐 경제적으로 막 힘든 사람도 아니고 힘들어하고 우울하고 막 이러면 이해를 못해.
음,
네가 왜? 막 이러면서 막 근데 그거를 이해를 받는 공감을 받을 수 있는 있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거가 가장 이제 그 많은 단식원 중에서 뭐 선택한 가장 큰 이유, 여러 이유도 있었지만 뭐 프로그램도 좋고 그렇지만 저는 일단 그게 가장 컸고 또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멘탈이나 뭐 체력이 워낙에 다 바닥 상태였기 때문에 솔직히 큰 기대를 안 했어요.
음,
모든 세상이 다 비관적으로 보이고 모든 사람이 다 싫고 지금 생각하면 그 원인의 절반은 제가 멘탈이 나가 있었기 때문에 더 비관적이고 막 사람 싫어지고 뭐 그 상대방이 큰 잘못도 안 했는데 그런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아, 가봤자 뭐 별거 있겠어? 뭐 이런 심정으로 솔직히 내려오긴 했는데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저도 온 거예요.
<laughs>
갈 데가 없으니까 자체 단식하신 것처럼.
예,
예, 예.
예, 저 똑같아요.
예,
결이 똑같아요, 저도.
예, 무엇보다도 제 스스로가 결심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식을 하게 된
예. 예.
예,
겁니다.
근데 또 세 분 다 공통점이 또 이렇게 이런 증상 오기 전에 다 좀 성취지향적으로 사신
예,
예, 예,
분들이잖아요.
예.
뭐 이렇게 막 인생 막 시간 허투루 보내는 거 싫어하고 그런 사람이 오히려 무너지면 더 좀 속절없이 번아웃이 <laughs> 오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
네.